30번 질문 좋대. 30번은 지칭 추론 계속 생각하고 아가 지칭 추론 생각하고 대체 30번 질문 좋대. 멋지대. 어? 지금 봤는데 뉴욕 센트럴 파크에서 어느 봄날에 풍선 파는 세일즈맨 판매 사원이 X라고 했어 그냥. 알겠지? Was busy ing 바빴대야. Trying to sell 팔려고요. 그의 풍선들을. 여기가 잡았지 그치? In order to, so as to gain, attain, achieve. 그치? Attention of those야. 사람들의 관심을 attain 얻기 위해서. 보이지? 어떤 사람들인데 문맥 시제에 보니까 과거니까 who were walking이야. 됐지? 걸어가는 공원에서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의 관심을 얻기 위해서 from time to time, sometimes 때때로요. X는요 would release 됐지? 놓아준 거죠. Release 놓아준 거죠. Brightly야 밝게 colored 색칠되어지는 balloon 풍선을요. 문맥 이해하시겠죠? 자, would release에 걸렸네요. 뭐가요? Let이요. 그리고요, would let 사역 걸면 되겠죠? 시켰대요. 시키곤 했대요. It 그 풍선이요. 밝은 색깔의 풍선이 rise 자동사 그치? 올라가도록 떠가도록 into the sky 하늘로 올라가도록요. Brightly colored balloon release 놓아주다. In the sunny afternoon 어느 여기까지 일반적으로 하는 거지 그치? 이해가지? 풍선 이렇게 하늘로 올려 보내주는 거잖아 그치? Sunny afternoon에 a little 한 작은 이제 거의 없는 그따구로 해석하지 마. 그치? One little, two little, three little Indian boy 그치? 한 작은 African이니까 그치? 흑인 소년이 approached 다가갔습니다. 타동사 X에게요. 따라왔지? 자, 이제 Y가 나왔으니까요. 대체 긴장 치어서 가봅시다. Y는요 was shy 부끄러워했고요. Had 가졌는데요. Poor야 poor 대체 낮은 자상을요. 흑인 소년이었으니까 아무래도 그지? 자, Y는요 had been watching 쭉 지켜봤대요. 지켜봤대요. The man X를요. 따라왔지? X 조심해. And 그리고요 had a question 질문을 가졌대요. X입니다. X한테요. 이해하시겠죠? Mr. If X입니다. You 여기까지 아시겠죠? Let a black balloon go. 만약 당신이 시킨다면 검은색 풍선이 go 올라가도록요. Will it 검은색 풍선이요. Will rise 올라갈까요? 역시요. 이해하시겠죠? 와닿지 않냐? 막 팍! 그냥 나 그때 막 읽으면서 막 그죠? 검은색 풍선은 Y를 뜻하는 거고요. 그죠? 그죠? 올라간다라는 건 The balloon salesman, X 아저씨는요, knew, 알았답니다. What? 여기죠. 여기 조심해. What he was asking. Y가 무엇을 묻고 있었는지를, 그치? 묻고 있었던 것을요. Sweetheart, 얘야. 라고 X가 설명했습니다. Doesn't matter. It 가주어. Doesn't matter. 중요하지 않단다. 여기서 matter는요, 문제가 되지 않는다가 아니야. Matter의 자동사 의미는 count, matter 둘 다 자동사 의미는 중요하다야. 중요하지 않아. What color the balloon is. 됐지? 즉 풍선이 어떤 색깔, 이때 what은 의문 형용사와 같습니다. 알겠지? 어떤 색깔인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It that 강조로 보세요. It that 강조요. 됐지? It that 강조. 그리고 이때 세미콜론은요, but을 건다고 생각하면 돼요. It that 강조에 but이 걸린 거예요. 즉 it's not A but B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알겠죠? 즉 문맥상으로 보면요, it is not A. What is on the outside? 여기 빈칸 나올 수 있지. What is on the outside야? 써야지. 외부에 on the outside, 외부에 what is 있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이 아니라. But 집어넣을 거야. But it's what is on the inside야. 됐지? 여기까지 알겠지? 내부에 있는 것이야. 내부에 있는 것이란다. 분명히 이해하시겠죠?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what's on the outside, what's on the inside. 됐지? 그러니까 내부에 있는 것은 마음인 거죠. 외부에 있는 것은 색깔인 거죠. 피부 색깔이요. 됐지? 뭐가요? that절이야? 강조죠. Make it rise. 풍선이 올라가도록 만드는 것은, 다시 문맥 정확히 보시면요. It that 강조. 풍선이 올라가도록 만드는 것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즉 색깔이 아니라 but it's what's on the inside, 내부에 있는 것이란다. 뭐 하는 것이? 풍선이 올라가도록 만드는 것은 go up. 그치? 선생님아, 만약에 학교 선생님도 여기 지문에 감동 먹어서 시험 문제를 낸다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내니까 가장 좋은 건 이거 해석하라는 거지, 그치? 이 문장 한글 해석, 그치? 만약에 이 문장을 한글 해석하라고 하지 않는다면 what's on the outside와 what is on the inside 이 표현이지, 그치? 이게 어순배열 정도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이 문장 좋아.
근데 어차피 어순배열이랑 서술형 안 낸다면, 그치? 마음속에 잡어. 알겠지? 성적이 아니라 네가 하고자 하는 뜻하는 바가 중요한 거지. 뭐 하는 것이요? 대학에서 사회로 진출하는 것은. <laughs> 아, 이거 지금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 막 소름 돋았어. 어, 진짜야. 막 닭살이 쭈르륵. 아, 이거 왜 인쇄하죠? 아, 흥분했나 보다. <laughs>